안녕하세요. SC주미안피부과 홍순권.
이채영 원장입니다.
대망의 여드름 흉터 여드름 흉터 환자입니다.
네, 네.
예, 딱 보기에도 좀 심해요, 그죠? 폭폭 파여 있고 흉터도 종류가 여러 가지죠.
뭐, 네네, 종류가 여러 가지죠.
네,
이제 뭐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뾰족하게 들어가 있느냐, 아니면 이렇게 넓게 동그랗게 있느냐, 아니면 뾰족한 것보다는 조금 더 넓게, 예, 사각형으로 있느냐, 그거다.
네, 네. 동그랗게 있느냐? 네, 사각형으로 이렇게 절벽처럼 깎여 있느냐.
네네.
근데 뭐 그 환자가 그 한 가지 흉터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형태 이제 전혀 아니죠.
이거 섞여 있겠죠.
이제 예.
이제 어느 게 더 어떤 흉터 형태가 중점적으로 있느냐, 그렇게 보는 거죠, 그죠?
네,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예, 예, 예. 결국엔 이제 여드름 흉터는 여드름이 있던 청소년 시기에 여드름 관리가 빨리 안 돼가지고 후유증이 남은 거잖아요.
네, 그렇죠.
사실은 이렇게 만들면 안 되죠.
네,
필요하면 약도 바르고 목도 짜고 하는 그 밖에도 뭐 여러 가지 치료 병합해야 되죠.
네. 그래서 제일 좋은 흉터 예방법은 여드름 치료를 잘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근본적으로 여드름이 치료가 안 돼서 남는 게 흉터니까 결국 여드름 치료를 잘했으면 흉터가 생길 일이 없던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이제 그렇게 설명을 드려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죠. 그게 이제 저희는 경험자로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꾸 등한시해요.
예. 네, 네,
그거를 여드름 치료가 정말 중요한데 여드름 치료만 잘해도 이렇게 가는 일은 별로 없을 텐데 안타깝습니다.
네. 없을 텐데, 네.
네.
결국 이제 치료 못해서 20대, 30대, 40대 때 결혼을 앞두고 아니면 직장 생활하면서 이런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오시는데, 결국 이렇게 오시면 더 많은 시간과 돈, 예, 뭐 10배 넘게 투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그렇죠. 엄청난 시간과 비용이 듭니다. 네. 네, 네. 그럴 바에는 청소년 때, 여드름이 흔히 심하다고 말하게 되는 청소년 때 여드름 관리를 잘 해주는 거 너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예. 네.
어떻게 치료하셨습니까?
결국 살이 파여 있으니까요.
네. 네, 네.
살을 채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러면 고전적으로 제일 많이 하는 치료는 도트 필링, 소위 크로스라고 해서 trichloroacetic acid TCA라고 하는 그 물질을 살짝 흉터 안쪽에 찌르듯이 바르듯이 놓고 나오면 살이 이제 녹으면서 콜라겐이 재합성돼서 살이 차는.
네. 도트 필링, 크로스 요법이라고 부르는 도트 필링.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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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일종의 피부를 좀 부식시킨다고 보시면 되죠.
그렇죠.
부분적으로.
화학적 부식이죠.
네. 거기서 이제 피부가 스스로 재생되는 힘이 있어서 좀 흉터의 깊이나 폭이 좁아진다.
네. 네. 맞습니다.
깊이도 얕아지고 그런 원리입니다.
네. 그거 말고도 서브시전이라 그래서 밑에서 흉터 조직을 잡고 있는 콜라겐 밴드를 끊어주는 시술, 이런 것도 우리가 흔히 할 수 있는 치료가 되겠고요.
그것만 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제 그거 말고 이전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소위 말하는 프락셀 레이저, 피부 진피 안쪽으로 많은 열 기둥, 그러니까 열적 손상을 줘가지고 다시 거기서 콜라겐이 만들어내게 하는 그런 시술인데, 맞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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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치료죠. 네, 네.
근데 이제 프락셀 예전에는 뭐 CO2나 뭐 erbium YAG 레이저 같은 가지고 fractional 방법으로 치료를 많이 했는데, 이제 그 세대가 벌써 5년 전부터 이제 바뀌었죠.
네. 네, 네. 네, 네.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건 뭐죠?
네, 네. 네, 뭐 이제 pico fractional, 이제 picosecond라고 해서 pico 나노초보다 더 짧은 이제 펄스 폭의 레이저 나가는 게 pico 레이저라고 하는데 그 장비를 많이 쓰죠, 그죠?
저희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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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저희는 picosecond 펄스가 나오면 같은 에너지라도 강력한 파워가 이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피부 진피 상부 쪽으로 안쪽을 이제 소위 말 찢어 놓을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손상을 만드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 공간에 콜라겐 형성이 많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살이 많이 찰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더구나 저희는 이제 거기 안쪽에 주베룩 같은 스킨 부스터, 좋은 스킨 부스터 같이 주사하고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살이 많이 차오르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렇게 하셨다.
이 사진에 보시면 이 정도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시술 간격은 한 2개월 간격?
네. 네. 네.
항상 시술을 하고 나면 재생 시간이 필요한데 대부분 다른 병원에서 너무 짧은 간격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그건 좋지 않고요.
충분히.
환자분한테는 어쩔 수 없다. 이 만들어진 세월이 길기 때문에 치료도 그렇게 빨리 하면 안 된다 라는 거 충분히 숙지시에 네, 주고 한다.
네. 네. 충분히 회복 시간을 주고 하신다.
예.
그리고 흉터가 한번 생기면 이제 완전해지기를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불가능하고, 저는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네네. 네. 네.
한 50% 정도만 개선돼도 육안으로 보기에는 한 7, 80% 좋아 보인다.
충분히.
완전해지는 건 불가능하다. 그렇게 설명을 드린다.
맞습니다.
맞습니까?
네, 저는 충분히, 예, 저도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네.
환자분이 늘 거울 보면서 스트레스 받다가 좀 개선이 돼서 스트레스만 안 받아도 본인 굉장히 만족하시거든요.
네네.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 좀 많이 개선된 편이긴 한데 이것보다 좀 덜 된 분들도 엄청 좋아하시, 물론 100%까지는 아니더라도 횟수가 늘어나면 정말 좋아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네. 덜 돼도, 네, 좋다. 네. 네.
그런데 이제 결국 시간과 돈의 문제가, 네, 보장할 수 없으니까.
그렇죠. 무한정할 수는 없으니까. 네. 흉터라고 해서 흉터만 개선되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피부 상태가 좋아지는 거니까 피부 색톤이라든지 염증 후 색소 침착도 분명히 있으셨을 텐데 그것도 같이 좋아졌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진피 환경이 개선되기 때문에 톤이 무조건 좋아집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자, 좋습니다.